나 말 틀려?
중고차 사기 전에 면허부터 딸 거예요. 라고 할 거나?
뭐래? 난 저거 발음이 좀 이상하지 않아요? 뭔가 마지막 글자가
로아는 이미 중고차를 샀어요. 프로아들 미안해요.
안 샀어! 안 샀어! 사고 싶어 나도.
안녕하세요. 건강을 선도하는 환기 플랫폼 피톤치드입니다. 여러분 피톤치드 사세요. 피톤치드 좋아요. 피톤치드야 고마움. 니코니코니죠. 아나타 노 하토니 니코니코니죠. 에가오 토도케르야죠. 니코니코자. 아테 다메 다메 다메죠. 니코니야 민나노 민노.
내가 오늘 <laughs>
너무 차릿할 것 같아서 미칠 것 같아.
내 너무 저 발음이 좀 잘못 난 것 같아. 짜릿이 차릿이라고 그러고.
중고차 안 살게요. 알았어요. 프로아비오.
아,
제 꿈은 중고차로 모기약 살포차를 구매해서 피톤치드를 살포하고 다니는 거예요.
<laughs>
이제 내가 진짜 이로하다.
내가 진짜 이로하지. 너네가 무슨 이로하야. 야, 너 말투가 점점 나같아지는데?
중고차 전액할부로 사서 프로아들.
아, 뭐래! 그것도 신용이 있어요. 전액할부로 사는 것 이로하는 신용이 없다고요.
뭐해 뭐해 큐.
너네 근데 진정해봐.
피톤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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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톤펀치들.
너네 진정해봐. 내가 오늘 <laughs> 그만해!
아 뭐래.
그만해!
아니 너네들 좀 들어봐요. 로아는 피톤치드랑 중고차가 필요하다니까요.
그래, 그건 맞는 말이지. 그건 맞는 말이에요, 여러분. 표현하려고 삐뚤게 쓴 거예요.
으이구, 극하면 사투리가 나오나. 이래서야 사투리가 나오지.
오!
중고차 사는 데서 대출도 같이 해줘서 엄청 잘 찾았지. 로아 잘했지.
너네 그거 내가 그거 찾아봤어. 차 사는 데서 대출 어떻게 해줘?
알았지. 이제 나가 진짜 이로하다.
아니, 그거 내가 찾아봤다니까요. 너네가 하도 막 그래갖고 중고차 사는데 대출을 해준대.
아니, 프로아들 잠깐 들어봐봐. 내가 이번에 다른 곳에서 피톤치드를 샀는데
너네
이제 그냥 중고차 포기하려고.
아니야, 포기는 안 돼요. 그거는 안 돼요. 그거는 내 가오예요, 가오. 나는 살 거예요. 언젠간 사서 프로아들 놀래켜 줄 거야. 투게더에 중고차 샀어요! 이러고 인증글 올려야지.
24세 81kg 저신용 이로하 고객님 외제차 전액 할부 승인 완료. 자동차 대금 플러스 이전비 플러스 유자금 저금리 60개월 전액 할부 이직할송 가능합니다.
저기요. 86kg 뭐야? 81kg라고! 내가 다이어트 했다고 말했잖아!
면허부터 따라고.
면허, 아, 학원 안 그래. 나 학원 내일부터 간다 그랬는데, 자가격리라서 또 못 가. 어떡하지?
으이구, 알았어. 안 사면 되잖아. 프로아들 걱정은 많아가지고.
노아 낭자야, 일단 지르고 보는 것이오.
돈 빌려줘. 돈 빌려줘. 치호가 300만 원만 빌려주면 내가 알아서 해볼게요.
뭐라카노, 요즘 중고차 없는 사람이 어디 있다고요?
맞아.
뭐, 나만 그렇다고.
없어.
어떻게 내 맘을 그렇게 몰라.
근데 프로아들 있잖아. AI가 너무 잘 돼갖고 저걸로 이제 보이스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로하는 버추얼 아이돌인데 운전도 버추얼로 하면 되지 뭐가 문제야. 휠 컨트롤러 사서 운전방송 가자.
자, 잠깐만. 너네 쌓인 게 좀 많았구나, 그치? 솔직히 말해봐. 너네 쌓인 게 좀 많았지?
프로아들 있잖아. 그럼 중고차는 포기할 테니까 새 차 타게 돈 좀 보내봐.
맞는 말이네. <laughs> 네, AI가 로아보다 낫다.
맞아요, 선배. 지를 때는 크게 지르는 거예요.
이오나! 이오나!